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유월 칠일 저녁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우아한 식당은 파주시 동패동에 있는 산더미 물갈비로 유명한 심학산 한우곰탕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파주 교하 심학산 둘레길에 있는데요. 항상 기다리는 손님들로 북새통을 이루는 집입니다. 이 집의 메뉴는 산더미처럼 쌓아주는 한우 고기와 부드러운 갈비가 맛있는 산더미 한우 물갈비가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그리고 고소한 육회와 신선한 야채가 들어간 새콤달콤한 한우 물회와 한우 곰탕 역시 인기 메뉴입니다. 이 집에서 전국의 손님을 불러 모으는 건 산더미처럼 쌓아주는 한우 고기와 부드러운 갈비가 맛있는 산더미 물갈비인데요. 풍부한 맛과 독특한 스타일로 이곳을 찾는 손님들에게 깊은 인상을 줍니다. 산더미 한우 물갈비는 일단 비주얼이 엄청납니다. 압도적인 분량의 고기가 보기만 해도 만족감을 주는데요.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기를 샤브샤브처럼 한 겹씩 내려서 익힌 후에 양파소스에 찍어 먹는 게 특징입니다. 야들야들한 고기를 국물에 촉촉하게 적셔주면 깔끔하면서도 중독성이 강한 맛이 일품이라고 하는데요. 고기의 진심이라는 김규환 주인장은 엄청난 고기 양에 대해 고기는 칠백 그램으로 한우 투뿔 목등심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비싼 한우지만 아낌없이 담는다고 하는데요. 통큰 인심이 담아낸 푸짐함입니다. 산더미 한우 물갈비는 생일 파티에도 양초를 꽂아 생일 축하 행사를 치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밑에 숨어있는 갈비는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간이 충분하게 배면 나머지 재료와 섞어서 함께 먹으면 됩니다. 부드러운 소갈비의 비결은 압력솥을 사용해서 간장, 된장, 후추, 월계수잎 등을 넣어주고 오십 분 정도 삶아내면 야들야들 극강의 부드러움을 자랑하는 소갈비가 완성이 됩니다. 삶은 후에는 갈비 하나하나 일일이 손질해서 기름기와 근막을 제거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손질이 끝나야 손님상에 오를 자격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소갈비 위로 팽이버섯, 떡사리 그리고 콩나물을 가득 쌓고 당면까지 듬뿍 올려 산을 만들어 주고요. 마지막으로 슬라이스한 목등심을 올리면은 산더미 물갈비가 완성됩니다.
하지만 손님들을 이곳으로 이끈 마성의 맛은 먹으면 먹을수록 입맛 당기는 기분 좋은 매콤한 국물인데요. 이 육수의 비밀은 고춧가루와 밝힐 수 없는 비법가루와 청양고추, 양파, 새우젓 등을 넣고 여기에 상황버섯 달인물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상황버섯 우린물은 감칠맛이 올라오면서 뒷맛이 아주 개운해진다고 하는데요. 맛은 물론 손님들의 건강까지 책임지는 주인장입니다. 육수는 백 퍼센트 한우 사골만 사용하는데요. 총 네 번이나 끓인다고 합니다. 우릴 때마다 맛이 다른 사골 육수 맛인데요. 최상의 맛을 조합해내기 위한 그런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틀에 걸쳐 기름과 불순물을 제거하는데 주인장은 한 번에 오래 끓이면 텁텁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기름기를 제거하고 불순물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나눠서 끓인다고 합니다. 보통 정성이 아닌데요. 우리면 우릴수록 깔끔해지는 육수입니다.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파주 기어와 심학산 둘레길에 있는 산더미 한우 물갈비로 유명한 심학산 한우 곰탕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